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교과 오 강 성령과 능력에 힘입은 증언이라는 내용으로 이 성령에 대해서 전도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어제 방금 생방송을 했는데 방송사고로 초반 부분이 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재녹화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 방송은 다시 좀 재녹화해서 어, 여러분들과 같이 교과 공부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어, 성령님이 우리의 전도할 때도 필요하고요. 필요하고요. 이 성령님의 역할을 오늘 오 과에서 배울 텐데요. 먼저 기역절 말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예수님 시대 때의 초대교회는 성령을 받아 역사하는 시대였습니다. 왜 그러냐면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는 성령을 받아 그 성령의 능력으로 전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교과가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날인데요. 일요일 소지는 성령을 보내리라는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님께서 떠나셨을 때 제자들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왜 걱정이 됐냐면 그 전까지는 예수님이 함께 있었는데 함께 계시지 않자 이제 홀로 있는 것 같고 그분의 능력이 없어지는 것 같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이게 더 낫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하신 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것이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말씀하신 곧 보혜사입니다. 이 보혜사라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요. 원어 정리에서는 파라클레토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뜻은 도움을 주기 위해 곁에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친구 같은 존재죠. 예전에 제가 미주 천명을 갔었을 때 어느 한 선교지 어, 교회에, 한인교회에 있었는데 제가 그곳에 있으면서 힘들었던 게 무엇이었냐면 안식일이 지나면 그곳에서 저 혼자 이제 있게 된 거예요. 사람도 안 오고 며칠 동안 사람을 못 보고, 그리고 더군다나 첫 외국 여행, 외국에 있는 선교지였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언어적으로나 뭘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때로는 화도 나고 분노도 나고 때로는 되게 혼자 있는 시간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또 기도하고 그런 가운데 이제 저도 이제 성향이 좀 그때 바뀌었어요. 이제 홀로 이렇게 편안히 있는 시간을 즐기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홀로 있는다라는 게 참 쉽지가 않죠. 근데 하나, 예수님께서는 무슨 약속을 하셨냐면 곁에서 도와주는 친구 같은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령 하나님의 역할을 보면은요, 도와주시고 우리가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역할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능력, 힘을 주시고요. 세 번째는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역할을 합니다. 실은 성령의 역할은 이보다 더 어마어마하고 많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몇 가지를 간추려서 설명한 것처럼요, 우리가 힘들 때 우리에게 정말 든든한 힘이 되시는 성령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여기 오늘 교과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교과의 주제는 전도입니다. 전도에도 성령이 필요합니다. 근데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 얘기하고 있냐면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성령은 어, 정말 우리가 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을 하는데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우리에게 책망하시고 우리에게 있는 어떤 현실적인 것들을 알려주시고 변화시켜주는 놀라운 힘과 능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아까도 얘기했지만요. 실은 우리가 다른 친구한테 너 이거 잘못했어, 너 이거 고쳐 이렇게 말하는 게 실제로는 쉽지 않아요. 물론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래서 우리가 좋은 결과를 얻기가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흠과 결점을 꼬집을 때요. 근데 실은 성령님께서 하시는 이 일들은요, 우리를 아주 부드럽게 가-, 다가가시고 그리고 우리를 진심 어린 깨달음과 변화를 촉구하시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실은 우리가 이 전도를 했을 때 변화를 받으려면 내 죄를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내, 내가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간절히 소망하고 바라야 됩니다. 그것이 성령의 역할이죠. 그래서 왜 성령이 필요한가? 이 성령의 역사가 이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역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갈렙과 여호수아가 이 성령을 통해서 믿음과 용기를 통해서 그 출애굽을 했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또 이 사도들 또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놀라운 일들을 행했다, 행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후에도 이 종교개혁 이, 이 전에 종교 암흑 시대에도 왈덴스인들이 아, 그들이 종교개혁의 길을 걸을 수 있었던 것은, 많은 순교와 그 용기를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성령의 역사하심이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이 성령의 역사하심은 지금도 마찬가지로 유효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 성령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역사의 놀라운 이 종교개혁과 많은 역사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다음날 소지, 월요일 소지로 가겠습니다. 능력을 받은 교회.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시겠다고 그래서 기, 기다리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자들이 어, 이 오순절 성령 기억하시죠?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 기도가 뭐냐면 회개 기도였어요. 그들이 그동안에 잘못했던 걸 깨닫고 이제 전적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겠다는 결심이었죠. 그때 이제 성령이 내렸을 때 그때 베드로가 설교를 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설교를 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그날 삼천 명이 회심하고 침례를 받습니다. 이 놀라운 역사 아닙니까? 사도행전 사 장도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오천 명이 회심했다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역사죠. 이 성령의 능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역할을 하고 놀라운 예상치 못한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성령의 역사가 많은 사람에게만 역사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개인에게도 역사합니다. 그 빌립을 통해서 이디오파 관원을 만나라고 했을 때도 성령 충만으로 이 빌립을 움직이셨고, 그 일로 인해서 이디오피아 관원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이 바울이 감옥에 끌려가서 고문을 당하지만은 끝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지진을 통해서 바울을 탈출시키시죠. 그때 빌립보 감수가 죽으려고 했었을 때 그가 원래 기별을 받아들이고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교인이 됩니다. 이것이 무엇을 얘기하냐? 성령의 역사는 다중 그리고 개인 모두에게 역사하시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신약 시대의 교회의 이런 성장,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오늘날에도 존재할까요? 예, 이천십육 년도에 르완다의 한 해에 몇 명을 침례줬다고 적혀있냐면 십일만 명을 침례줬대요. 이건 사상 최대래요. 기록적인 침례였다고 얘기합니다. 어, 특별히 아프리카에서 이, 이 이천십육 년 때 백이십만 명을 침례를 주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일 아닙니까? 오늘날도 성령의 역사는 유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 그런 성령을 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요일 소재입니다. 성령과 전도. 성령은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에게 어떻게 도우셨습니까? 여기 그림 보시, 보시면은 스데반이 있죠. 스데반이 지금 사람들로부터 뭘 받으면서 뭘 어떤 상황에 처했습니까? 이제 사람들이 돌을 들고 이제 스데반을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무시무시한 사람들 앞에 이렇게 어, 한쪽에 몰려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무서운 생각 드시죠? 때로는 좀 의류, 맞죠? 덩치 큰 사람이 여러분들을 위협했었을 때 여러분들이 그 사람에게 바른 말 하기가 쉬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까? 아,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성령 충만하여, 스데반이 성령을 충만하여 무엇을 했냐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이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에게 회개할 것을 요구했고 그들이 그들에게 그리스도를 영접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스데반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네, 용기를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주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또 여기 보시면은 편견이 있을 때, 이때 당시에 유대인들도 이방인에 대한 차별이 있었고 지금도 차별이 있습니다. 유대교 사람들은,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이 이 구원관이 실질적으로는 어, 이방인들에게 없다라고 믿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이방인들에 대한 어, 편견이 있었어요. 그리스도인 안에서도요. 그래서 할례 문제가 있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죠. 특별히 이 베드로에게도 그런 것이 겉으로는 표시 안 해도 이 내적으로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제 이방인에게 이제 전도를 주기가 어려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셨죠. 그래서 뭘 보여주셨습니까? 바로 부정한 짐승들이 나타나면서 먹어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싫습니다. 못 먹습니다. 이렇게 이제 베드로가 얘기했죠. 먹어라. 못 먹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몇 번 얘기하셨냐면 세 번 얘기했어요. 베드로에게는 세 번이라는 트라우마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고 나서 예수님이 너 날 사랑하냐 세 번 얘기했을 때 심각하게 고민했다고 얘기했어요. 세 번째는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병이 생긴 거예요. 트라우마예요. 공포심. 근데 여기 베드로가 자아가 생겨서 하나님의 뜻과 다른 길을 갈 때 성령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하십니까? 그에게 세 번 물으시면서 그를 깨우치시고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돌이키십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베드로가 회개하고 이제 이방인들에게 전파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해, 그, 그 전도했었을 때 바로 이방인이 성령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받았다는 뜻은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것을 막으면 안 된다는 것을 베드로가 말한 내용입니다. 그때 십팔 절은 뭐라고 적혀있냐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이때 이, 이 이야기를 들은 주변에 있는 교인들과 그리스도인들이 깨달았습니다. 아, 이것이 아, 이방인에게도 전도하라는 뜻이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 근데 어떤 분들이 이거 가지고 막 돼지고기 먹어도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이 있는데 성경 전체를 읽어보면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걸 아실 수 있겠죠. 바로 이방인들에 대한 전도. 그래서 성령님께서 하시는 역할은 편견입니다. 우리의 편견을 깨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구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과 판단이 옳지 않기 때문이에요. 어, 사무엘도 그가 봤을 때 왕이 되었, 왕을 뽑으라고 했었을 때 실은 다윗을 뽑지 못하고 그 첫째를 뽑았습니다. 인물로 봤을 때요. 근데 하나님이 그를 버렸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성경에는요. 진짜 하나님께서는요, 어, 우리에게 뭘 아시냐면 누가 어떻게 될지를 바른 판단을 하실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실은 우리의 편견을 가지고 전도했을 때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실은 왜냐하면 우리가 봤을 때는 어, 이 사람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전도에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성령이 필요한가요? 필요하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정말 전도할 때 모르는 사람 앞에 이야기한다는 게 쉬운 일입니까? 그렇지 않죠. 그럴 때 성령님의 용기를, 성령님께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고 내가 편견이 있었을 때 바른 판단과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또 성령님의 도움을 요청해야겠죠. 여기 잠깐 보시면요, 이제 이방인 로마 백부장이 있습니다. 제가 특별히 이방인이라고 붙인 이유는 이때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방인에 대해서 구원이 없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근데 이방인 유대인들이 싫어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로마인이었습니다. 아, 이 로마는요, 로마인은요, 무슨 특권이 있었냐면 이방인들 그 백성에게 강제로 짐을 지게 할 수 있는 권한과 법적인 권한과 추울 때는 옷을 빼앗을 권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어, 어떻게 보면 억울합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은 로마 사람을 더 싫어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더군다나 아, 그 백 명의 군대를 거느린 로마 백부장 장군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 백부장 장군이 자기 종이 병에 걸려 죽게 됐어요. 감기가 아니에요. 진짜 죽을 병이었어요.
아, 그렇게 있었을 때 예수님께 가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로드, 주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는 굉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베드로는요, 어, 예수님께 주여라고 말할 때가 좀 시간이 걸렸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랍비여, 선생님 이렇게 했지만 이 주여라고 해서 완전히 자신을 종으로 그리고 주인님이라고 말한다는 것은 엄청난 겸손과 그리고 엄청난 믿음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근데 이 백부장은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 종을 고쳐주십시오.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 가자, 내가 고쳐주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큰 특권입니까? 그런데 이 백부장이 뭐라고 했냐면 아, 오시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누추해서 오시지 말라고 한 게 아니라요, 믿음이 있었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창조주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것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제가 믿습니다. 그러니 명령만 내리십시오. 그러면 그렇게 되겠다고 저는 믿겠습니다. 예수님이 놀라셨죠. 나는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이것을 비교했었을 때 이 이방인 로마 백부장은 이미 그리스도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그, 그에 대한 믿음이 여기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되는 사람이 있죠. 바로 유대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유대인들이 항상 예수님 따라와서 하시는 게 뭐냐면 기적 보여달라는 거예요. 기적. 아, 특별히 이 교과 해설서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너희는 죽은 자가 살아나도 믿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이 유대인들이요, 겉으로는 신앙인인 척 했지만은 막상 실제적으로는 하나님의 기, 예수님께 기적만 구하고 그 기적을 보고도 믿지 않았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사건이 나사로 사건이었습니다. 나사로를 살리자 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실제적으로 예수님께서 보셨을 때 이 둘 중에 누가 믿음이 있고 누가 정말 구원을 받아야 될 백성인 것 같습니까? 아마 저희가 유대인이었다면, 이때 당시에 유대인이었다면 이방인에 대해서 별로 신경 안 썼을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은 어차피 구원 못 받을 사람인데. 근데 예수님은 누가 구원받을 사람인지 보 아셨죠. 누구였습니까? 바로 로마 백부장이었습니다. 이와 같이요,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요, 우리가 이렇게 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께 어, 의지하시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 속에서 이 로마 백부장이 정말 뭐 별 볼 일 없는 걸 구한 게 아니라 하나님 예수님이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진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요, 어떤 작은 것만 기도하지 마시고요, 정말 큰 문제도 예수님께 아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그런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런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래서 사도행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이 사도행전에 베드로도 나오고 뭐 누가도 나오고 뭐 바울도 나오고요. 누가 주인공일까요? 뭐 아마 여기에 아마 바울이 많이, 많이 나오니까 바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실제적인 이 사도행전의 주인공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통해서 놀라운 일이 이 사도행전에서 펼쳐집니다. 아, 수요일 소지입니다. 성령과 말씀과 전도. 아, 성령을 받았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떤 설교를 했을까요? 베드로가 어떤 설교를 했었을까요? 빌립이 이디오피아 관원에 관해서 무슨 설교를 했을까요? 여기 성경에서 어, 주교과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마도 이, 어, 에디오피아 관원이 이사야 두루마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오십삼 장에 있는 예수님의, 예수님의 그 고난의 장을 십자가에 대한 묘사를 설명하지 않았나 이렇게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이 누구에 대해 설교했습니까? 아브라함과 믿음의 조상에 대해서 설교했죠. 다시 말하면요, 구약 성경에 대해서 설교해, 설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우리가 전도를 했었을 때 왜 성경을 가지고 설교해야 될까요? 그것은 말씀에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리고 또 다른 표현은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적혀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다시 말하면 베드로후서는 이 성경이 무엇으로 쓰여졌대요? 성령의 감동으로요. 네, 오늘 주제가 성령과 관련돼 있어요. 바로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능력이시고 힘이시며 우리의 바른 판단과 바른 인도를 해주신다고 그랬죠. 이 성경이 성령님의 감동을, 성령님께서 사람을 감동시켜서 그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 바로 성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곧 성령의 감동하심에 쓰여진 책이에요. 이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육 백이십육 페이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에는 힘이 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고 생명을 낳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유는 거기에 성령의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도 뭐라고 했냐면 가래 뽑은 기변 일 권 사십삼 페이지에도요. 말씀을 시험해 보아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시험 안 하고 그냥 귀로만 듣고 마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정말 이 말씀을 실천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놀라운 경험을 제자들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풍랑을 만났던 제자들 기억나시죠? 그 풍랑을 만났을 때 이 제자들의 직업이 뭐 요한, 베드로가 어부였어요. 그들은 배를 잘 다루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풍랑을 만나서 이리저리 해봐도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죽게 됐어요. 그때 누구를 의지합니까? 예수님이죠. 이 예수님은 어부가 아니에요. 목수세요. 이거랑 관련 없는 직종이세요. 그런데 그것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의지하자 예수님께서 파도를 잠잠케 하십니다. 이 질문을 하고 싶었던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힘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의 능력입니까? 우리의 전문적인 지식입니까? 진짜 힘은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오늘 주제는 전도이면서 성령인데요. 우리가 전도할 때 바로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힘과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마지막 목요일 소지로 가겠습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성령의 능력.
어, 여기 성 사도행전을 보시면요, 다양한 사람들이 전도를 받습니다. 여기 보시면 유대인 사업가 루디아, 그리고 빌립보 간수가 로마 중산층 공무원이었어요. 어, 그래서 바울이 얘기했죠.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의 전도의 대상은 인종을 넘어가고 직업이 뛰어서 나이를 초월하는 그런 성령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도는 내 한계가 아니라 성령님의 무한한 능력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말은 안 된다라는 말이에요. 뭐, 뭐 안 돼요. 아, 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제가 해봤어요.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실은 우리가 변화시키는 것은 성령님께서 변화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가야 됩니다. 여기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사 절에도 뭐가 있냐면요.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그 중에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아레오바고 관리가 법률 상담가라는 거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위직 직분의 사람이죠. 근데 이 전도의 대상이 귀천이 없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때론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이 사람은 나보다 직위도 높고 나를 안 만나줄 거야. 내가 어떻게 이렇게 이 사람을 어떻게 전도할 수 있어 라고 하면 우리가 제한을 둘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보십시오. 다니엘이 누굴 전도했습니까? 바로 느부갓네살 왕을 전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나아만 장군을 전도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계집 여종입니다. 아, 여종이 주인님께 <laughs> 문둥병 걸릴 때 전도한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성령 하나님이 계시면 가능합니다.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런 역사하심이 존재할까요? 존재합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언제 한번 들었었는데 어, 어떤 한 분이 전도를 받았어요. 근데 그분이 어떤 한 연예인과 아주 형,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형님 아와 아주 절친한 사이입니다. 그런데 그 연예인에게 가서, 친구 동생이 가서 나랑 같이 가서 말씀 듣고 우리 침례 받자. 그래서 복음을 받아서 침례를 받았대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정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하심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계시면 우리가 못할 것을 가능케 하시고 우리가 혼자 있지 않고 예수님께서 우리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교과 토의 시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가족들과 함께 교과 토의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는요. 여러분은 성령님의 도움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까? 어, 여러분 사시면서 정말 기도하시면서 그런 기도의 응답을 받은 게 있다면 한번 가족들과 그리고 친구분들과 나눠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입니다. 선교에 있어서 성령님의 도움이 왜 필요할까요? 어, 여러분들도 이 성령님의 도움이 왜 필요할까요? 선교에 있어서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어, 이 오늘 교과 내용을 통해서 그런 성령의 도우님, 도우심이 왜 필요한지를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교과 들어주셔서 또 감사하고요. 또 오늘 안식일도 편안한 밤 되시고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녹화하게 되니까요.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그래도, 어, 여러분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십니다. 그럼 하나님께 감사하시며 나가시기 바라고요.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성령의 도우심이 정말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저희들 이 세상 살아갈 때 성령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예수님께서 선물로 주셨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저희들 기도 속에서도 늘 언제나 성령님을 요청하는 그런 기도가 시작되게 도와주시고 저희들이 누군가를 전도할 때에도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저희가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